안녕하세요, 키로스입니다. 저번에 라스트 배틀만 남았었는데 그대로 가기에는 미츠루 선배와 아마다가 레벨이 너무 낮아서 둘도 올리고 페르소나도 루시펠, 산달폰, 사탄을 합성하고 왔더니 테우르기아까지 나왔는데 저기 보면은 이렇게 초절 데미지에 HP, SP가 1이 된다. <laughs> 이거 자폭이나 마찬가지 아닌가요? <laughs> 마지막에 한 번이나 그냥 쓰려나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제 준비가 완료됐으니까 게임센터에 가고서 출발을 해보죠. 이거는 마력을 올리고.
よし。こうして号令をかけるのも おそらく 最後だ。
네, 그렇죠. 이제 라스트 배틀이니까.
みんな 準備はいいか？
네, 준비 오케이예요. 다들 레벨도 올려갖고 하니까.
いいですか？
응? 왜?
ニュクスを倒すしかないの分かってるけど、でも考えてみたらそれってやっぱり影時間を消すことなわけでしょ？
응? 응? 이제 와서? 그거 당연한 거잖아.
前にリョウジ君も自分が死んだら私たちの記憶が消えるって言ってた。
그게 왜?
ならニュクスを倒してもやっぱり私たちの記憶って消えちゃうのかも。
잠깐만, 진짜 그건 어떻게 되는 거지?
記憶が。
기억 사라진다. 섀도우 타임. 아, 그럴 수도 있긴 하겠구나. 섀도우 타임이란 존재에서 그거에 매듭되던 기억들이라든가 그런 게 전부 다 사라질 테니까.
確かに影時間やペルソナ に ついての記憶は
아니까 이거는 좀 그거랑 틀릴 수도 있나요? 섀도우 타임 연결된 거 무언가 끼워 맞춰지긴 해야 되니까. 아, 결국 기억이 사라지는 거잖아. 끼워 맞춰진더라도.
消えるかもしれん。
예.
でも私、そうなってもみんなのこと忘れない。そのことが 私たちの思い出から何を奪おうとしても絶対忘れない。
그게 좋긴 한데. 그렇지. 안 잊는 게 좋긴 한데 지금 그렇게 마음대로 되질 않을 것 같은데. 저렇게 말했다는 건.
<laughs> なんだよゆかりっち、足りね えだろ。
<laughs> 그렇지, 준페이.
私だって忘れません。
좋은 쪽으로 생각하자, 일단은.
僕だって。
안 잊는다 생각하면 안 잊을 수도 있어.
私もです。
<laughs> 잊을 리 없어. 혼자 자신이 없다고 그러긴 좀. <laughs>
心配するな。君の方が忘れても私が教えてやるさ。
응? <laughs>
ああ、大丈夫だ。
아, 선배들. <laughs> 선배들이 다 기억하고 있어서 다들 가르쳐준다는 건가?
よし、なら戦いの後何がどうなったって絶対みんなで会う約束にしようぜ。
어. 잠깐만. 저기? 아, 플래그에 대해서 완전히는 모르는데 그런 식으로 뭘 끝나고 하자 약속은 안 좋은 걸로 아는데?
いいですね。でも会うってどこでです？
약속이. <laughs>
寮とかじゃ当たり前すぎて忘れちゃうか。
아,
何もなければ戻ってくるわけだし。
어허.
あ、そうだ。
응?
会う日も決めた方が良くないですか？
날? 어. 응?
そうだな。何か特別な日でもあれば。
특별한 날이라니?
いっそ卒業式なんてどうです？
아, 졸업식 자체가 중요하긴 한데 저런 식으로 초록색으로까지 표시되는 거 보니까 무진장 중요한가 본데요?
先輩たちの卒業の日。たとえ 時間が消えた時、 記憶もその場で消えるとは限らないでしょ。
아, 역시 잊어버린다는 건가? 어.
なら時間を空けて約束しとかないと。
시간을 두고? 어.
それにこれ以上インパクトあ る日なんて他にない。
아, 뭐 그렇긴 하지.
なるほど。
<laughs>
冴えてますね、ゆか。卒業式ですか。確かにそれなら覚えやすいです。
그렇지. 웬만해서는 그렇게 평범하게 일어날 수 없는 날이니까.
そっか。そりゃ確かに硬そうだな。 <laughs> その日にすっか。
그날로 한 건 좋은데 장소는?
じゃあ、
응? 장소?
再び平穏が 戻ったこの街がよく見える場所がいいな。
졸업식이면 학교 아니야? 옥상?
高い ところ。
높은 곳.
あ、学校の屋 上 なんてどうでしょう。
아, 맞구나, 역시. 지금 혹시라도 더 높은 곳이 있나 살짝 생각을 해봤는데 역시 없네요. 그리고 옥상에서 여기저기 다 보인다고 그랬으니까.
おお、ナイスアイディ ア。よし、決まりだな。
今のみんなの気持ち、何があっても決して振り返らず、前だけ見て進もうという気持ち、記憶と一緒になくしてしまわないために、そこでまた必ず会おう。
예, 반드시 만나죠.
はい。
근데 이게 flag가 될지 안 될지 걱정된단 말이에요. <laughs> 코로마루?
待ちきれないか？
응.
よし、ではそろそろ行こう。
그렇죠, 가야죠. 시간은, 응? 응? 평소처럼 가자? 응? 응? 평소처럼 가자니?
うん。
응? 그냥 평소처럼 잘하자는 건가? 어.
私、やります。
頼りにしてるぜ。
어, 믿어줘. 응.
楽勝だ。
<laughs>
ああ。
예. 응, 코로마루 왜 말하네. <laughs> 아, 이런 식으로. 코로마루. 응? 멍. <laughs> 귀여워, 귀여워. 응, 발도 해주는 것 같은데? 아하. 응? 잠깐, 누굴 데려간다 그런 게 안 나오네? 엄마랑 아라가키 형, 그리고 저 자신을 위해서 닉스를 쓰러뜨려야만 해요. 저는 온 힘을 다해 싸울 거예요. 복수 때문이 아니라 살기 위해서. <laughs> 다행이다, 아마다.
よっしゃー。
아하, 치도리. 치도리한테 받은 목숨이니까 오늘 끝나게 둘 수 없잖아. 반드시 닉스를 쓰러뜨리고 질릴 때까지 오래 살아주겠다. <laughs> 그러네, 치도리랑 같이 살면 되겠네.
私は。
아버지를 지키지 못했다. 하지만 아버지가 남긴 신념과 바람은 아직 내 품속에 살아있다. 절대 끊어지게 두지 않겠어.
よし。
예. 예? 예? 아, 잠시만요.
ああ。
예. 다른 사람한테도 한 번씩.
よ。
오랫동안 짊어져온 사명이지만 그것도 오늘부로 끝이다. 걱정하지 마. 반드시 이길 테니까.
そうだろ。
오늘 밤만큼은 신지도 우리 곁에서 함께 싸워줄 것 같거든. <laughs> 뭔가 진짜로 그럴 것 같은 느낌이.
リーダー。
세상이 멸망하면 인연도 사라지겠지? 나는 그런 거 싫어. 앞으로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면서 잔뜩 인연을 맺고 싶어. 그러니까 오늘 세상이 끝나는 거 절대 용납하지 않겠어. 그렇네, 그러네. 지금 특히나 제 친구, 잠깐 친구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나 누구지?
私は。
<laughs> 여러분이 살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 또한 살고 싶고요. 그러기 위해서 저는 싸우겠어요. 아, 그러고 보니까 아이기스는 혼자 살아남아야 되지.
ねえ。
아빠가 멸망을 미뤄줘서 지금 이 순간을 이어졌어. 이건 아빠가 나한테 마지막 배턴을 넘겨줬다고 봐도 되겠지? 그렇게 해내면 되겠지. 그리고 선배 이제 가지요 진짜로.
私は。よし。
그리고 오케이 가요. 지금부터 하는 전투는 절대 되돌릴 수 없다. 어허.
リーダ
응? 잠깐 지금 나갈 수 있어요? 예?
ー。ああ。
응. 잠깐만요. 일단 갈 수는 있구나. 마지막 전공 같은 건가? 어허. 콘솔 장치. 아, 다른 사람이 있지만 <laughs> 아무리 그래도 다른 사람 방을 여럿이 있는데 보는 건 좀 그랬나 보네요. 아, 그러면은 여기에서 여기에 가서 요거에서 뭐 능력치 up 같은 거 할 수 있지 않았었나요? 더는 아무런 비전도 보이지 않습니다. 아니, 이것은 보이지 않는 게 허무. 허무? 아, 정말? 허무란 뒤집어 생각하면 무한. 세상 전체, 우주 전체. 이 허무는 정말, 아, 잠깐, 별로 이렇게까지 생각할 필요 없는 말인가? 해도 의미가 없구나. 뭐 능력치 up하는 그런 점깨 같은 거 되나 했더니만 그런 거 없네요. 그럼 돌아가죠. 돌아왔어요, 선배. 이번이야말로 진짜로 가죠.
私は。
예.
よし。
가요. 예, 돌아갈 수 없고 다시 한번 물어보고.
リーダー。
오케이, 완벽.
では、行こう。
예. 아, 이런 식으로 시계에서? 근데 이제부터 어떻게 되는 거지? 지금 이제 마지막 층을 그대로 뛰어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 마지막 층까지 바로 이동되나 했더니 스스로 올라가야 되는데 멤버를 일단은 멤버는 이렇게 가죠. 준페이랑 미츠루 선배랑 타케바. 지금 아이기스를 데려가냐 코로마루를 데려가나 고민을 했는데 일단은 이렇게 한번 올라가 보죠. 그래서 여기 그리고 여기를 해서, 아 잠깐, 이렇게 올라가면 되잖아.
それ では。
다음 층으로 가고 여기를 가서 이쪽 계단을 이제 어래?
뭐래? 계단, 막혀있던 길이 지나갈 수 있게 됐네요. 이 앞은 류지가 말했던 장소로 이어질 거예요. 응? 왜? 위층에 강력한 반응이 있어요? 하지만 이건? 인간? 아, 그렇구나. 조심하세요. 이건 스트레가의 반응이에요. 타카야가 기다리고 있나 보네요. 역시 나타났군요. 이쪽도 경계해야겠어요? 그럼 응? 잠깐만. 근데 어떻게 올라간 게 아니라 지금 계단이 와서 미리 뛰어 올라갔다던가?
2月の予定。
어? 아? 아이, 뭐라고? <laughs>
止まってられないよね。
2월에 뭐라고 그랬는데 준페이가. 아, 잠깐만.
シャドウ発見。どうする？
싸우면서 올라가야 되는 거였어요? 예? 그냥 바로 여기까지야? 여기가?
1月31 日。
네, 네. 뒤에서 맞긴 싫어, 뒤에서 맞기 싫어.
もっ と 猶予があれば備えも万全にできたろうが。
응? 아니, 뭐 그렇긴 한데, 잠깐만요. 예? 안 쫓아와? 아, 도망가? <laughs> 레벨이 지금 너무 높구나. 레벨이 높으면 도망가는 것 같긴 했는데. 잠깐, 그러면은, 아, 잠깐만.
お、シャドウだ。
이러면은 싸우면서 여유자적하게 테우르기아를 채우면서 가면은 테우르기아를 연타해주면서 끝나지 않나요?
宝箱だ。どうする？
잠깐, 그렇게 하면 일단은 테우르기아를 채우면서 올라가야 되겠는데요? 어디가, 잠깐, 저기 어딨어, 저기 있어.
あの。
어? 스트레가의 기체에 가까워졌어요? 위층에 있는 것 같아요. 마주치면 아마도 싸우게 되겠죠. 이곳에서 전통장치도 있어요. 전투에 대비해주세요. 아하, 한 층은 지금 역시 테우르기아를 채우라고 있던 건가요? 나름 지금 채우고 오긴 했는데. 그리고 회복하고 남아도는 마석으로는 회복 완료했으니까 돌격해보죠.
みんな、今日というこの日を死ぬ気で生き抜くぞ。
어? 에헤. 그렇죠.
死ぬ気で生き抜くってちょっと 変だけど、わか りました。
<laughs> 그러네. 죽을 각오로 살아남다. 약간 모순된 말이긴 하다. 된 건가요? 그럼 돌격! 어? 반응은 위로 이어지는 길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반응은 하나? 같이, 응? 하나? 아, 잠깐만. 그들의 의도는 모르겠지만 전진할 수밖에 없네요. 혹시, 아, 잠깐, 진이었나? 진 나오고, 그 다음 타카야 나오고 해서 한 번씩 싸우는 건가요?
なあ。
네. 준비를 끝나고 결판을 내도록 하지. 아, 마지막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멤버를 바꿀 수 있게 하는 그런 건가? 상대의 전력이 저번보다 현격하게 높아진 것 같은 느낌이야. 완전히 태설임이죠? 그냥 다들 누가 갈 거냐 이런 거밖에 없고. 잠깐 어디야? 길이? 아, 잠깐. 아, 여기구나, 여기구나. 길이 이렇게 나타나구나. 뭔가 진짜로 보스로 가는 길 같아. 저기 있구나. 보스로 가는 길 같이 있다고 그랬는데. 우리를 기다리고 있네. 지나가려면 싸울 수밖에 없겠어. 준비는 됐어? 오케이, 가자.
아, 잠깐만. 근데 지금 배틀 멤버야 4명이지만 이렇게 다 합쳐서 공격하면 순식간에 끝날 것 같은데?
やっぱり来よったか。
貴様は、もう一人の連れはどうした？
어. 응? 혼자만 있다고 그랬잖아요.
高谷なら先へ行ってもろた。
응.
あの人はわしなんかよりなんぼも上まで 生きるお人や。
먼저 가서 뭐하게?
それよりこないな場所まで来よるとは、本気でニュクス と張り合う気らしい。
그렇긴 한데? 응? 왜 올라간 거지?
あなたたち、ど うしてニュクス のことを。
그러고 보니까 저게 둘이서 같이 해서 닉스를 막는, 아니, 닉스를 막는 게 아니라 주인공 일행을 막는 게 더 좋은 거 아닌가요?
死んだいくつきがいろんな場所に残しとった記録を集めさせてもろただけや。
어. 어? 아, 닉스를 아는 이유가?
もっとも妄想が混じっとってなんやわからんところもあったけ どな。
응? 잠깐만, 황제 같은 거 그러면 솔직히 의미가 없던 건가요? 망상?
いくつきを知ってたってこと？
어.
お前らの元締めやったみたいやな。調べとって驚いたよ。
음.
まあわしらかて名前知っとるっちゅう程度や。
그러면은 스트레가랑은 관련이 없다는 뜻이네?
あいつはわしらを作った研究員の一人やさかいな。
아, 만든 사람들?
お前たちを
응.
あなたたち、本当は一体何者なの？
아, 뭐 실험했다는 그런 것만 어렴풋이 알고 정확히는 정체를 모르긴 하죠.
<laughs> そないなこと知ったかてもうしまいやろ。
뭐 그렇긴 하죠. 인제 와서 의미는 없긴 하지만 나름 정보라서 일단 궁금하긴 하거지만 진짜는 의미가 없고.
お前の相手をしている 時間はない。そこをどけ。
응. 비킬 리가 없잖아요.
でけへんな。
<laughs> 일단 싸울 수밖에 없지요, 저거는.
お前ら風情がニュクスを止められるわけあらへん。
어.
けど高谷の邪魔する言うんやったら許しておかれへん。
응? 뭘 하려는 거지, 대체?
あんた自分の言ってる意味分かってる？
그니까.
ニュクスを止められなきゃ今日で全部の命が滅びんのよ。
어.
だからこそや。
응?
どのみちわしらは長く生きられへん。
아.
ならその前に見たらなあかんやろ。
뭐, 그렇긴 하겠네요. 자포자기라기보다는 그냥 다 같이 멸망하자?
こいつは高谷の望みや。
응.
そんな。
さーて、喋っとってもしゃあないや ろ。
뭐 그렇긴 해. 응, 그렇지. 결국 싸울 수밖에 없으니까.
本 気で相手したる。
어. 근데 여기 인원수가 너무 많어. 뭐 정작 싸우는 건 4명이지만. 응.
どう転んだかてこれでしまいや。
어? 어.
全部出し切っ。
解析準備中です。もう少し 時間がかかりそう。
저번이랑은 조금 틀릴 수도 있을지도 모르니까 루시펠로 이거 저하부터 걸자. 아, 잠깐만. 선배 방어, 아, 방어 저하밖에 없으니까 이게 좋겠죠? 이게 상위 호환이니까 완전한 반사는 없고 그렇다 치고, 일단 지금 이제 저하 됐고, 잠깐, 공격력 up이 돼 있나요 다들? 아, 공격력 up은 어래? 돼 있는 사람 있고 안 돼 있는 사람 있네? 응? 아, 잠깐만. <laughs> 왜 안 돼 있나 했더니 지금 맨 처음 들어올 때 스카하가 아니라 다른 페르소나 데리고 왔구나. 아, 뭐 어쩔 수 없죠.
の力で
일단은 그냥 공격해야죠. 브레이브 제퍼.
トリスメギスト、
응? 갑자기 왜? 이걸로? 어? 크리티컬? 바로? 와우!
ボコボコ にしてやろうぜ。
아, 공격력 up이 돼 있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어쩔 수 없죠. 그냥 해야죠.
おっしゃー、 行くぜ。
어쨌든 이렇게 된 거는 운이 좋은 거니까. 방어력 떨어진 것만으로 얼마나 깎이려나? 아, 잠깐만. 생각보다 세네. 그러면은 마법 공격 증가? 아, 일단은 다이아몬드 더스트.
アルテミシア。
혼란은 안 걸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어느 정도 달죠?
倒れへんで。
500. 아, 역시 공격력 up이 돼 있었어야 되는데.
やらなきゃ。
그리고 회피율 저하도 필요 없고 일단 갈다인.
ペルソナ。
이렇게 초반에는 타케바가 할 일이 없단 말이에요. 조금씩밖에 못 깎고.
高谷ほどやないが、わしかて進歩しとる。
아하. 아하.
お前らの弱点覗かしてもらうで。
고? 할 수 있어?
さあ見せてもらうで。
워크서치? 어허. 충충충충. 그래서 간파당했어. 그러면 이제 약점을 공격, 뇌격탄! 아이템으로 쓰는 거. 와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그건 몰랐다. 이거 사실 사용할 수 있구나.
この 相手の解析を進めますか？
Analyzer. 그러면은, 아, 준페이 지금 물리 공격했구나. 화염이 반사인데 왜 상관했더니, 그리고 지금 상성은 똑같네요.
どうする？
어래? 잠깐만. <laughs> 이거 지금 그거를 하나도 안 갖고 왔는데요. 전체 공격 상승 같은 거? 어래? 그거 아이기스한테 맡기느냐고 지금 가지고 있던 페르소나들 그거 다 지워버렸나 보네. 아, 잠깐만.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해서 공격력 up됐고 방어로 떨어졌고 하니까 테오르기아.
みなぎってき たぜ。
그러고 보니까 이거 처음 써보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죠? HP 회복이니까 그렇게 강하진 않으려나요?
リス メギスト、火力全開、行くぜ。
호호, 화염검? 잠깐만, 그거 자체로도 그전 거에 비해 무진장 멋있어졌는데?
けど本気だ。
오, 1100.
手負けねえからさ。
잠깐만. 아, 이래서 <laughs> 지금 치도리의 상황을 모르는 상태로 저거를 썼으면 더욱더 감동적이었는데 지금 치도리가 부활했다는 거 알아서 여전히 감동적이네요.
次の行動 は攻め時か。ペルソナ。
아, 일단 이렇게 깎아 내려가고.
일단은 능력을 봐서는 회복은 안 하겠죠? 회복만 안 하면은 어떻게든 되고 HP 회복할 필요 없고 갈다인 쓰고.
次は負けない。
아, 잠깐만. 선배도 어느새 다 차가고 있네? 그럼 선배도 한번 날려도 될 것 같은데?
まだまだ本番はこっからやぞ。
아하. 응?
準備してきとんはお前らだけやない。
호호. 뭘 쓸 건데?
今こいつで目にも見したら
이 녀석으로? 응? 주인공을 노리나 본데 뭔데?
と っておきや。
섬광탄 EX? 상태 이상?
よう味わえ。
아, 어쩌.
なんか頭
잠깐만. 아, 잠깐만. 하필 타케바?
どうってことないってば。
아, 그러면은 일단은 공간살법 같은 걸로 이렇게 때려주고요.
ここは
아, 공격력 업이 준페이밖에 안 되지 참. 아, 이런. 그리고 아, 다음 턴에 선배까지 갈 수 있으려나? 선배까지 갈 수 있다면 브레이프 제퍼를 써서 깎아주면 되는데, 그리고 선배가 아이템으로 혼란을 회복시키면 오케이, 딱 맞네요.
ゆかりちゃん混乱中。あ、勝手に動かないで。
이거 이렇게 해서 회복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절반 정도 깎여 나갔으니까
これで立て直す。
今なら
드디어 회복을 사용.
来て、ペルソ
아, 근데 생각보다 아닌가? 지금 얘네들이랑 싸우니까 회복을 그렇게까지 쓸 필요 없는 건가요?
危ね え危 ねえ。絶対通さんからな。
응? 불? 지금 불 통하는, 아, 얼음이구나. 얼음도 통하는 캐릭터 없어. 약점을 찾았다고 그러더니만 정작 던지는 거 안 쓰네. 그거는 아껴도.
ナ。エネルギア、今ならいけそうです。
어허허.
どうする？
그리고 또다시, 아, 잠깐만. 히트라이저 쓰죠.
ルシフェル。
히트라이저 써서 그 다음부터는 공간살법이 강할 때가, 아! <laughs> 평타, 아, 오! 크리티컬, 와우. 지금 잘못 때렸다고 하고 있었는데 크리티컬이라니. 뭔가 준페이가 그렇게까지 크리티컬이 안 터지더니만 여기 와서 크리티컬이 터지기 시작하네? 응? 뭐지? 아, 그리고 어차피 또 테오르기아는 채우면 되니까 이거 쓸까요?
アルテミシア。
이거는 쓰긴 썼었는데 생각보다 데미지가 그렇게 안 달았단 말이에요.
動けまい。
능력치 저하가 있어서 그런가?
丸見えだ。
쾅 하는 거 좋은데 역시 별로 안 달아요.
フィナ ーレ。
공격력 업이 안 걸어진 것도 있긴 한데 그거 외에도 데미지 자체는 그렇게 안 간 거고, 아, 무기 자체가 준페이보다 데미지가 낮구나.
やらなきゃ。負けない。
그래서 그런 건가?
負けへんで。こ こは死ん でも通さんからな。
아, 진짜 죽을 각오로 싸우는 거기 때문에 그런 말 할 수 있구나. 그러니까 더 말이 무겁다. 순간 증강의 그게? 아, 잠깐! 에? 잠깐만, 잠깐만.
ドーピングか。
에?
だが、こ れほどの効果。
도피인가? 하지만 2만원 효과는 부작. 그러니까 지금 1600 깎여놓은 건데 이렇다는 거는
副 作用は。
あいつ、なんて執念だ。
그냥 가드해도 될 것 같은데?
ここは。
일단은 한 번 더 깎아놓죠. 이거 풀리기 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깎아놓고, 그 다음에는 위쪽에 방어력을 상승하고, 저번에 싸웠던 999짜리 그거 싸우는 것처럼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럴 거면 SP 아껴두고 흑마?
この一手で行くぞ、アルテミシア。
그러니까 SP가 어느 정도 되죠? 아, 거의 깎이질 않네? 흑마 해봤자? 적들은 이쪽을 흑마하면 무식하게 깎여나가는데. 이건 할 필요 없고 그냥 평타. 그냥 알아서 에? 에? <laughs> 다들 크리티컬이 <laughs> 저 진 크리티컬이 무진장 약한가요?
容赦しないんだ。
크리티컬이 장난 아니게 계속 떠대네? 어허. 그리고 맥기, 아? 잠깐만, 크리티컬이라는 거 아니지? 크리티컬이라는 거 아니지? 잠깐만, 잠깐만. 저거 적들이 쓰는 건 별로 안 세긴 약하네.
倒れへんで。
잠깐만, 체력이 조금 애매한데.
よし、
상태로 그래도 마무리는 해주자.
頼んだ、リスメギストス。
쾅! 버프가, 버프라고 그래야 되나 자폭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게 오히려 더 안 좋게 된 것 같은데? 13! 에? 와우.
よっしゃー、新技ゲット。
드디어 이 마지막 거 생겼네요. 전체니까, 그냥 이거 없애도 괜찮겠죠? 불은 일단 약점용으로 혹시 놔두고.
結局語れへんか。とどめ刺さんでええんか。
굳이?
高谷のためやったら わしはどんなこ とかてするで。
아, 그러면 좀 방해될 수도 있으니까 기둥 같은 데 묶어두면 될 것 같은데?
なぜあんな奴にそこまで肩入れする？
은인인 것 같긴 한데. 어허.
ほんまの暗闇の中で高谷はわしに光をくれたんや。
응, 어떤 식으로? 그걸 말해주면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何年前やろな。
아, 말해주는구나.
影時間への適性っちゅうんがまだよう分かっとらんかった頃や。
어.
ペルソナを使える人間を生み出すために身寄りのないガキがキリ城の手で集められたこのタルタロスの中を探らすためや。
갑자기 키리조 쪽을. 어허. 어.
何？
응? 뭘? 응? 그럴 것 같았잖아요. 뭔가 할아버지 했다는 것 같은 게.
け ど実験で無理に引き出すペルソナは自然覚醒とは違う。
어.
けったいな薬飲んどらんと最悪自分自身のペルソナにやられてま う。
그렇죠. 복제제 같은 거 그렇게 먹고 있었으니까. 그래서 100!
はじめ100人もおったガキが実験凍結までの半年でたった。
생각보다 많은데?
そんな。
응.
お前たちもキリ城に運命をもてあそばれた被害者なの。
아, 키리조라는 이름이 짊어졌기 때문에 결국 미츠루 선배가 짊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高谷はわしをその闇から連れ出して教えてくれたんや。
어.
過去にとらわれず、未来を望まず、今こキリ城のことなんかは正直もうどうでもええ。
미래를. 어.
けど
바람.
の望みだけは叶ってもらわな。
정확한 바람이 올라가면 알 것 같긴 한데.
あんた。
에? 에? 에?
何をに。
もう話を聞いている時間はない。
그렇죠. 일단 올라가겠네요. 쫓아오고 있었네.
あ、でもこいつまだ。
어? 아, 잠깐만. 그렇구나. 공격당하겠구나. 너도 와 같이. 일단은 올라가서 안전지대를 있나 찾아보자.
アホが。
어?
哀れみなんぞ受けん。
어. 동정이 아니라 일단은 안전지대까지만이라도 가자는 건 그냥 가겠네 다들. 그니까.
迷うな。ニュクスを倒し損ねたら全て が無意味になる。
아, 뭐 그렇긴 하죠. 어쨌든 결국 닉스를 쓰러뜨리지 못하면 그게 끝이니까. 예. 아, 그렇다고 해도 섀도우한테 죽는 건 좀 그런데.
行くぞ、アイニス。
그냥 수명이 다 돼서 죽는 건 그렇다 치더라도. 아, 역시 공격당해.
アホ面下げてゾロゾロ来よった。
응?
<laughs>
응?
お前らなんぞに 食われて
잠깐만. 하는 말이, 자폭.
信じとるで。
아?
高やあんたにもろた自由。
자유. 어. 응? 역시
おい、今まさかあいつ。
자폭했구나. 하긴 어차피 수명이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하면은 저렇게 자폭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죠.
振り向くな。
行くぞ。
네, 가요. 찜찜하네. 응?
ふざけんなって。
허세 부린 거 아니냐고? 뒷맛이 안 좋게. 그러니까.
いや。
아, 아만다가 뭐라 그러고 있었는데. 아, <laughs> 잠깐 움직이는 게 저렇게 돼가지고. 에? 상자는 왜 있어요, 이거? 금달걀? 그거 단 거를 회복하고 가라 이런 식인가? 잠깐만, 맵을 열면? 아, 이런 식으로 올라가? 잠깐, 다음 층에가 어떻게 되는지가 일단 올라가. 아, 잠깐만. 혹시 바로 싸우는 건 아니구나.
止まってられないよ ね。
아, 네?
ねえ、宝箱置いてあるよ。
응? 아, 깜짝이야. 너희 소리 때문에 놀랬잖아. 그러면은 일단 또 잠깐만, 테오르기아들이 거의 다 찼으니까 결국 이 멤버로 일단은 가야 될 것 같은데?
どうしても分かってくれないのは、なんか悲しいよね。
코이! 아! 응? 어차피 서로 이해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니까.